안녕하세요. 내 몸과 마음을 위한 작은 변화, 큰 행복이라는 부제와 새해를 맞아 2025년 건강하게 살기 위한 5가지 건강행동지침이라는 주제로 찾아뵙게 된 AI 생활한방정보입니다. 2025년은 건강이 중요한 화두가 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몸과 마음을 튼튼히 하기 위한 실천 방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새해 새로운 결심과 건강한 바람을 담아 더욱 풍요롭고 건강한 해 되시길 기원드리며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 주제의 전체적인 흐름을 소개하겠습니다. 1. 건강이 왜 중요한 시대적 화두가 되었는지 살펴보고 2. 핵심적으로 실천해야 할 5가지 건강 행동 지침을 제시한 뒤 3. 각 지침별 실천 방법과 마음가짐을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발표 말미에는 스스로 자문하며 어떻게 실천할 것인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 팬데믹을 겪으며 전 세계적으로 건강관리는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재택근무가 늘어나면서 몸을 움직이는 시간이 줄어들고 비대면 상황에서 정신적 스트레스가 누적되는 등 다양한 문제가 대두되고 있는데요. 이처럼 라이프스타일 변화가 빠르게 일어나는 현대사회에서 개인이 스스로 건강을 지키는 역량이 점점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의료기술과 정보가 풍부해지면서 조기 예방과 사전관리가 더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적 배경 아래 지금부터 제시할 5가지 건강 행동 지침은 누구나 쉽게 따라 할 수 있으면서도 효과적인 방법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 메시지는 바로 몸과 마음의 균형을 지키는 데 집중하자는 것입니다. 크게 5가지 실천 항목을 들 수 있는데 여러분께서 이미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러나 이 5가지가 진부해 보일 수 있어도 지속 가능한 습관으로 만들어내는 것이 진정한 관건입니다. 지금부터 각 항목별로 왜 중요한지, 어떻게 실천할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지침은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세계보건기구 WHO에 따르면 성인은 일주일에 최소 150분 이상의 중강도 유산소 운동, 예를 들어 빠르게 걷기나 가벼운 조깅, 자전거 타기 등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노화 및 근손실 예방을 위해 근력 운동은 주 2회 이상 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은 체중 조절뿐 아니라 심혈관 건강 개선, 스트레스 해소, 수면의 질 향상 등 다양한 이점을 제공합니다. 운동을 힘든 의무감으로만 여기는 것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나의 삶의 질을 높이는 습관으로 받아들이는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운동을 꾸준히 실천하기 위해서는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습관을 들이는 것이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2, 3층 정도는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거나 집 근처 편의점 정도는 걸어서 다니는 것처럼 작은 노력부터 시작해보세요. 또한 한 주 단위로 운동 계획을 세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 월수금에는 30분 이상 걷기, 화목에는 간단한 홈트레이닝 또는 근력 운동을 하는 식으로 스케줄링을 해두면 훨씬 실천력이 높아집니다. 중요한 것은 즐거운 운동을 찾는 것입니다. 춤, 요가, 필라테스, 수영 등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찾아보세요. 두 번째 지침은 균형 잡힌 식단입니다. 다이어트 붐으로 인해 칼로리만 극단적으로 줄이는 방법을 쓰기도 하는데 이는 장기적으로 영양 불균형과 요요현상을 유발하기 쉽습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미네랄 등 필수 영양소가 골고루 포함된 식사가 중요합니다. 특히 탄수화물을 전혀 섭취하지 않는 극단적 식단은 신체 기능 저하와 집중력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과일, 채소, 견과류 같은 좋은 간식을 습관화하면 건강에도 이롭고 포만감 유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결국 내가 먹는 음식이 나의 몸을 만든다는 인식을 가지고 식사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실제로 식단을 어떻게 구성하면 좋을까요? 우선 끼니를 거르지 않고 규칙적으로 세끼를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장시간 공복 상태가 되면 폭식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간식으로는 초콜릿 과자보다는 과일, 견과류, 플레인 요거트 같은 건강한 대체품을 활용해보세요. 가공식품이나 패스트푸드는 높은 나트륨과 포화지방, 당분 함량 때문에 비만이나 대사증후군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섭취 빈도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하루 1.5에서 2리터 이상의 물을 마시는 것도 빼놓을 수 없는 건강 습관입니다. 세 번째 지침은 충분한 수면입니다. 수면 연구에 따르면 성인은 하루 7, 8시간 정도 숙면을 취해야 호르몬 밸런스를 유지하고 면역 체계를 안정화할 수 있습니다. 수면이 부족할 경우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이 증가하여 불안, 면역력 저하, 집중력 감퇴 등 여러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루의 성공은 전날 밤의 숙면에서 시작된다고 하죠. 저녁부터 잠자리에 들기 전까지의 루틴이 매우 중요합니다. 취침 전에는 전자기기 사용을 줄이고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하여 숙면을 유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수면의 질을 높이는 구체적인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취침 1시간 전에는 스마트폰, TV, PC 등의 사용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블루라이트가 수면 호르몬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취침 기상 시간을 규칙적으로 유지하면 생체 리듬이 안정되어 더 쉽게 잠에 들 수 있고 상쾌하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수면 환경도 중요합니다. 어둡고 조용한 그리고 지나치게 덥거나 춥지 않은 온도 약 18에서 22도에서 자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카페인, 알코올 섭취를 줄이는 것도 숙면에 큰 도움을 줍니다. 네 번째 지침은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라는 말이 있죠. 스트레스는 호르몬 불균형을 일으키고 이는 신체 면역력 저하부터 우울감까지 광범위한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스트레스를 방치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해소하고 조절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내 감정을 잘 바라보고 다스리는 힘은 결국 건강의 중요한 축입니다. 스트레스를 단지 문제로만 인식하기보다 자신을 성장시키고 돌보는 하나의 기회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일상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스트레스 해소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은 소소한 휴식과 취미 활동입니다. 독서, 요가, 명상, 요리 등 몰입할 수 있는 건강한 취미를 찾는 것이 중요하죠. 또한 mindfulness MINDFULNESS, 즉 현재의 순간에 집중하는 호흡 명상이나 1분 멈춤 같은 방법도 꾸준히 하면 마음 안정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주변 사람들과 대화하는 것도 좋습니다. 내 감정과 생각을 누군가에게 털어놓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가 상당 부분 해소됩니다. 끝으로 필요하다면 전문가 상담을 받는 것도 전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심리상담, 코칭 등을 통해 더 체계적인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지침은 정기적인 건강검진입니다. 아무리 운동과 식단, 수면, 스트레스 관리를 잘하더라도 체계적인 검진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실제로 암이나 성인병 등은 조기 발견이 치료 성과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국민건강보험에서 제공하는 국가건강검진이든 회사에서 제공하는 종합검진이든 내 연령과 건강 상태에 맞는 검진 항목을 꼼꼼히 챙기시는 게 좋습니다. 미리 확인하고 미리 예방한다는 자세로 작은 징후나 이상이 있을 때 곧바로 파악하여 대응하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지름길입니다. 정기검진을 잘 활용하는 방법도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국가건강검진이 잘 마련되어 있으므로 적극적으로 스케줄을 체크하여 이용해보세요. 이때 검진 결과에서 의사나 전문가의 해석을 잘 듣고 자신의 생활습관과 어떻게 연계해 개선할지 고민하는 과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 가족력이나 특정 질병 이력이 있다면 추가 검진 항목이나 더 자주 검진을 받는 방식으로 맞춤형 관리를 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해드리면 오늘 소개해드린 5가지 건강행동지침, 즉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단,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정기 건강검진은 모두가 알고 있지만 막상 꾸준히 실천하기가 쉽지 않은 내용입니다. 결국 작은 변화를 매일 반복해야 몸과 마음을 지킬 수 있습니다. 하루아침에 모든 습관이 완벽하게 바뀌진 않겠지만 하나씩 실천하다 보면 어느새 건강해진 자신을 발견하실 겁니다. 이상으로 마무리 말씀을 드리면서 이것은 저의 실천을 위한 다짐이자 여러분의 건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어 행복한 새해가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2025년을 맞이하여 여러분 모두 건강한 몸과 마음을 유지하는 해가 되길 바랍니다. 한 번의 큰 변화보다 작은 변화를 매일 반복하는 것이 결국 내 몸과 마음의 건강을 지키는 열쇠입니다. 지금까지 AI 생활한방정보였습니다.